안녕하십니까. 전주 농생명소재연구원 기업지원팀 김일곤입니다. 전주시 농생명 유망기업 맞춤형 육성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추진 배경입니다. 지역의 농생명 자원을 활용하여 사업화 성공의 목적을 달성하고 지역 특산품의 부가가치 제고를 통해 유망기업을 육성하고자 기획되었습니다. 기업의 수요를 반영한 맞춤형 성장 지원을 통해 지역의 일자리 창출을 유도하고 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는 지원을 실시하고자 합니다. 사업 목적입니다. 전주 지역의 풍부한 농생명 자원을 활용하여 사업화를 수행하는 전주시 관내 유망기업에게 다양하고 전문적인 지원을 통해 관련 산업 육성의 목적이 있습니다. 지원 대상입니다. 공고일 기준으로 공장 또는 본사가 전주시 내에 위치한 농생명 뷰티식품 기업입니다. 지원 기간 및 사업비는 2023년 03월 수혜기업 모집 공고를 시작으로 09월까지 약 6개월간 지원 프로그램별 200만 원에서 500만 원 규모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사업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먼저 성분 분석 지원은 소재 및 제품의 성분, 기능성 분석으로 영양성분 분석, 기능성 분석, 성분 분석 등을 지원합니다. 건당 250만 원 이내로 2건 지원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시제품 제작 및 제품 고급화 지원입니다. 개발 제품의 시제품 제작 및 고급화 지원입니다. 테스트 생산, 샘플 생산용 시제품 제작 지원, 기존 제품의 디자인 개선, 브랜드 리뉴얼 지원입니다. 건당 500만 원 이내로 3건 지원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마케팅 홍보 지원입니다. 카탈로그 제작, 브랜드 및 디자인 패키지 개발, 각종 오프라인 마케팅 홍보를 지원합니다. 건당 500만 원 이내 3건 지원할 계획입니다. <clears throat> 다음으로 수요 맞춤형 지원입니다. 기업 성장 단계에 따른 수요 맞춤형 지원으로 창업농, 창업기업, 일반 농생명 기업의 수요에 대해 패키지 형식으로 지원합니다. 기업의 니즈를 반영한 맞춤형 프로그램 지원입니다. 건당 500만 원 이내로 3건 지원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인증 지원입니다. 시스템, 품질 관리, 제품 등에 대한 인증 지원으로 농생명 산업 관련 인증기관의 인증 획득 비용 및 인증과 관련된 컨설팅 비용을 지원합니다. 건당 200만 원 이내 3건 지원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전문가 활용 지원입니다. 수혜기업의 수요에 따른 맞춤형 전문가를 지원합니다. 기업의 수요 충족을 위한 전문가를 매칭해서 지원합니다. 창업 동아리, 창업 보육기업 등 창업 관련 지원합니다. 건당 200만 원 이내로 2건 지원할 계획입니다. 본 사업의 지원은 부가세를 제외하며 30%의 자부담이 있습니다. 저희 연구원에서는 상기 이 프로그램 외에도 기업의 역량 강화를 위해서 교육, 세미나, 그다음에 박람회 참가 및 참관 등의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청 접수는 2023년 3월 말 전주시청 및 연구원 홈페이지에 모집 공고를 실시하고 약 10일간 접수를 실시합니다. 문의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떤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자주 하는 질문을 이제 마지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지원 사업은 전주시 소재 기업만 신청이 가능한가요? 이번 지원 사업은 전주시 출연금 사업으로 전주시 내 공장, 본사가 위치한 기업만 신청 가능합니다. 네, 몇 개의 프로그램까지 신청이 가능한가요? 1개 기업당 2개의 프로그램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타 기관의 지원 사업과 중복 수혜가 가능한가요? 타 기관의 지원 사업과 다른 프로그램은 중복 수혜 가능합니다. 동일한 내용의 프로그램은 지원이 불가합니다. 예를 들어 타 기관의 마케팅 지원 사업이 선정되셨다면 저희 연구원 지원 사업의 마케팅 홍보 지원을 제외한 다른 프로그램만 신청 가능합니다. 예, 이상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